안녕하세요, 라오스요정입니다. 저는 이곳, 제가 약 4, 5개월 전에 한국을 떠나려고 마지막으로 제가 남겨놓은 거주지를, 땅을 구매하려고 이곳을 제가 구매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때 당시 이거하고 이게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두 개를 계약하겠다. 그날 계약하러 가겠다라고 이제 전화를 했는데 저희보다 1시간 전에 이 땅이 팔렸습니다. 결국에는 저희는 약 100평 정도 되는 이 땅만 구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돈은 부영 골프장 있는 곳에, 그쪽은 더 땅값이 싸거든요. 그래서 그곳을 구매를 했고요. 이곳의 땅값이라고 하면은 약 10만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중심지 빠뚜사이 기준으로 했을 때 약 20분에서 25분 정도 거리고요. 폰신완 한국타운하고는 약 15분, 많게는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렇게 외곽은 아니라는 거죠. 이 좌측으로 간다 하면은 골프장 롱비엔이 있고, 좀 더 가면은 라오시시, 코라오시시가 있습니다. 거기까지 거리는 약 7분 정도면은 골프를 즐길 수가 있는 거죠. 교육, 쇼핑, 의료 <coughs> 다 인근에 5분, 10분이면은 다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에는요, 우기가 끝나고 종교적인 스님들 수행이 끝났습니다. 그때부터 라오스는요, 건축을 시작을 합니다. 이 집 또한 지은 지가 얼마 안 됐고요. 여러 곳곳, 지금은 또 이제 환율이 워낙 세다 보니까 라오스 사람들 경기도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건축이 과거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때부터 집을 짓고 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땅 크기랑 동일한 크기 같습니다. 이 옆에 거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기본 땅보다는 조금 높지 않습니까? 이게 복토를 진행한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토를 진행할 것 같고, 우측 집이랑 이 왼쪽 집이랑 다른 게, 이 집 같은 경우는 뒤에 주방을 빼려고 저렇게 설비를 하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 땅 같은 경우는 두 개를 샀네요. 예, 두 개를 사가지고 아주 큰 저택을 꿈꾸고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큰 길가하고는 대략 한 300m 들어왔어요. 그만큼 차 소리도 적고 조용하죠. 상가가 아닌 이상은 주택지는 살짝 안쪽에 있는 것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미리 이곳 아주머니하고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안에 촬영을 허가 받았습니다. 지금 저기 계시는 분이 이제 아주머니세요. 예, 이분이 왜 나와 있냐? 이 인부들 작업하는 거 못마땅하면 화도 내고 <laughs> 예, 관리자 역으로 아들도 있겠지만은 아주머니 나와 있는 거죠. 저희 우리 땡도 있네요. 예, 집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차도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약 2대 주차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문을 더 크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좀 더 많이 주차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이 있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상당히 천장이 높아요. 대략적으로 약 한 3m 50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한 188 조인성 키다 보니까 저보다는 훨씬 3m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바람이 솔솔 들어오네. 좋네.
라오스에서 흔하기 흔한, 저기 스님도 있는 것 같고요. 보통 스님들 이렇게 있는 분들이 가족분들이 이렇게 종교 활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방이 총 3개가 있는 거로 보여집니다. 이 왼쪽에 방, 우측에 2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눈치를 채셨겠지만은 이 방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없어요. 방에 화장실이 없어요. 이 집 안에는 화장실은 단 이곳 한 곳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 왼쪽에는 주방이 있고요. 보통 라오스 사람들은 주방에 이 로컬 사람들이 사는 데잖아요. 주방이 안쪽에 있는 것보다는 외부에 있는 걸 더 선호합니다. 아마 이 뒤쪽에 가보면은 주방이 하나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기 이것은 다목적 창고이기도 하고요. 열이 나는 거, 그러니까 가스나 숯을 이용한 음식, 그리고 세탁기, 이렇게 주방을 하나 더 만듭니다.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만약에 2층 집으로 뽑아낸다 하면은 방도 한 개 정도 더 늘릴 수가 있을 거고요. 방 4개, 그 다음에 화장실도 안방 같은 경우는 화장실을 더 추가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이 집이 그렇게 잘 지어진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오하열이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전문적인 건축가는 아니지만은 대중적인 서민들이 사는 이런 문도 그렇고 마감도 그렇고 샤시가 없지 않습니까? 다 나무 문이고, 이게 세월이 지나가면요 이게 틀어져요. 수분이 먹었기 때문에. 그럼 이게 벌어지면은 여기 안으로 벌레가 들어와요. 페인트도 내 취향 저격인데 하얀색이 아니고 노란색, 예, 아이보리색이죠. 이게 좀 평안하게, 평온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밖에 한번 나가볼게요. 어우, 푸드판다. 이것도 이제 배달 문화가 있어요. 예, 아주머니가 먼저 집을 이곳 단지에 처음으로 집을 완성시킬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의 다 완성됐으니까. 하시는 말씀이 이 담장을 미리 쳤으니까 좀 반 정도 내줄 수 있냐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에 대해서는 흔쾌하게 저희가 오케이 했습니다. 저희도 저쪽에 담장을 친다 하면은 그거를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거 비용이 얼마 나왔으니까 반만씩 내자. 예, 암묵적인 그런 룰이 있다는 거. 저희는 조만간에 이 인부들이 마무리가 된다 하면은 연락처를 땄거든요. 바로 담장부터 짓고 천천히 기초적인 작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마 내년쯤이면은 내 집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저 가발 벗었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저희가 소소하게 저렴하게 구입한 땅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또 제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몇 군데 계약을 하셨어요. 몇 군데 계약을 하셨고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은 당연히 조건이 여자친구가 라오 사람이 있거나 결혼을 한 사람들입니다. 외국인은 이곳에 100% 소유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지 사람을 내서서 이걸 사야 됩니다. 크지 않은 돈이라고 하면은 그게 한 한국 돈으로 한 1억 정도 미만이라고 하면은 투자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어차피 이곳에 살기 때문에 저희 아들들, 딸, 아내, 가족들이 라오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하는 거지, 여러분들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틈틈이 이거에 대해서 진행되는 거에 대해서 과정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땡. 안녕. <laughs> 빠이빠이 건.
ບາຍບາຍ.
<laughs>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ວ່າຈັ່ງໃດລູກ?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ໂອ້ ເກັ່ງໆ ເຈົ້າຄື
요거. 요거.
ໂອເຄ.
<laughs> 오케이, 우리 옆집 아주머니이십니다.
ໂອ້ຍ